반갑습니다. 1분개미입니다. 설 연휴는 다들 잘 보내고 계시나요? 다음 주 2월 12일에서 2월 16일 증시와 비트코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정과 발표, 그에 따른 차트적 주간 대비용 영상입니다. 순서는 주요 일정과 발표, 주요 지수와 비트코인의 차트 분석으로 이어집니다. 먼저 다음 주 주요 일정과 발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주 시장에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주요 일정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2월 13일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시장의 예상은 지난 발표보다 약간 하락을 보는 시각이 더 많습니다. 정규장 시작 1시간 전에 발표함으로 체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13일 월요일 추가 일정으로는 한국 시장의 MSCI 분기 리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보통 편입은 호재, 편출은 악재로 생각하며 편입 예상 종목으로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종목은 에코프로머티, 한진칼, 편출이 예상되고 있는 종목은 펄러비스입니다. 종목은 확정이 아니고 시장의 예상이니 당일 시장의 변동성을 체크해야 합니다. 추가로 2월 15일 미국 월간 소매 판매 지표를 공개합니다. 소비자들의 동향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지표인데요. 지난 발표까지는 예측치보다 높게 나온 상황인데 예측치보다 꺾일 경우 경제에 안 좋은 신호로 해석해야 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의 하락, 소매 판매 지수가 오히려 예측치보다 많이 낮게 나올 경우 금리 인하의 신호탄으로 시장이 좋아할지도 모르겠네요. 다음은 실적 발표 일정입니다. 미국의 주요 기업 실적 발표 일정으로는 12일 반도체 기초, 케이던스, 데이터 센터의 중심, 아리스타 네트웍스의 실적 발표, 13일 화요일 코카콜라, 에어비앤비, 그리고 가상화폐 시장 분위기가 좋은 상황에서 16일 금요일 코인베이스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한국의 주요 실적 발표 일정은 14일 두산 로보틱스, 흥아해운이 주요 실적 발표 일정입니다. 이어서 차트 포인트 관점입니다. 순서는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종합, 비트코인입니다. 코스피 차트 포인트입니다. 흐름이 좋은 코스피입니다. 상승을 위해 지켜야 하는 하단 자리는 2560에서 2580이며 이 경우 가능한 상승 포인트는 2620, 최대 2670까지 상승 도전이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2670 이상의 상승 지지를 성공할 경우 다음 포인트는 최대 2780까지 상승 도전이 가능하다 보고 있으며 이 경우 중요 포인트는 2712에서 2750, 2780입니다. 만약 2560에서 2580 구간의 지지를 실패할 경우 2520에서 2500 구간의 지지 여부를 반드시 살펴야 합니다. 2500의 지지 실패는 최대 2360까지 하락이 가능할 수 있으며 이 경우 2460에서 2420 이 구간에서 하락 브레이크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코스닥 차트 포인트입니다. 상승 입장에선 825 이상 지지를 유지해야 하며 이 경우 가능한 상승 포인트는 860에서 880입니다. 중간 저항은 835가 있습니다. 만약 825 하락 이탈이 나올 경우 하단 중요 포인트는 805 구간의 지지 여부를 1차로 체크하며 805 하락 이탈 시 최대 750에서 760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차트가 가능해집니다. 이 경우에는 780에서 750 이 전체 구간을 지켜주는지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차트 관점입니다. 테슬라를 제외한 M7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는 15,200 이상 지지 시 유효하다고 보고 있으나 overshooting 차트이기 때문에 15,600 이상 지지를 하는 게 상승 입장에선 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우 가능한 상승 최대치는 21년도 11월 최고점, 그리고 신고점 갱신입니다. 하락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차트에서는 15,750의 지지 여부, 큰 관점에서는 15,600에서 15,420, 15,200 구간의 지지를 살피며 15,200 구간의 지지 실패는 최대 14,400에서 14,200까지 하락이 가능한 차트가 등장합니다. 비트코인 달러 차트 포인트입니다. 지난 관점에서 43,400 구간의 상승 돌파 후 지지가 중요하다 했는데요. 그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 상승 흐름을 이어가려면 46,800에서 45,600달러 이상의 지지가 중요하다 보고 있으며 이 경우 가능한 상승 최대치는 48,000 이상, 49,600, 52,000에서 55,000까지 상승 도전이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만약 45,600달러의 지지를 실패할 경우 1차로 42,500까지 하락이 가능한 차트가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이 경우 44,400에서 43,400달러 매물대의 하락 브레이크가 나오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42,500달러의 지지 실패는 최대 36,000달러 이하로 하락이 가능한 차트가 가능해집니다. 차트 관점은 대비용이자 개인 관점입니다. 리스크 관리용, 참고용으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이 굉장히 과열입니다. 당장 하락이 나온다는 건 아니지만 조심은 해야 한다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대비하는 투자 1분개미였습니다.